현아, 왜 또?
어? 규현 씨!
강소라님이야. 인사드려. 알아?
얼마 전에 벌거벗은 세계사 저 게스트로 나와서 찍었었어요.
어.
아, 그랬어?
안녕하세요.
어.
아, 근데 운동을 하세요?
운동해.
<laughs> 운동하세요.
매, 매니아지.
그죠?
나는 운동 매니아.
진짜요?
매니아라니. 그리고 누가 운동을 이러고 와? 갈아입을 거지?
아니 지금 저 그 음감회 하다가 좀 잠깐 짬나서 왔어요.
어, 그 짬나서 운동하라고.
아, 근데 이러고 한다고 운동을?
형 요즘 운동 안 나오시던데.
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야, 나 어제 하루 종일 살았어 여기.
운동 좀 나오세요 형.
아니, 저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이거, 이거 입고 할 거야?
아, 저 이거 이거 해야죠. 아, 오늘 제 앨범이 나와가지고 그것도 하, 그 하...
아, 그래? 아, 맞아, 너 앨범 나왔지?
보통 이제 이쪽 분들 계열은 다 앨범 나오면 컴백 홍보하러 이제 짐종국 나오는데 왜 규현님 안 나오세요?
네네. 그래, 우리 거 다 나오는데 너는 안 나오냐?
전에 슈주분들 나오셨을 때 혼자 안 나오시더라고요.
어.
형 안 불러주세요.
안 불러준 게 아니고 네가 체육관에서 보이질 않아. 다음 음반 나올 때 한번 알아. 왜냐면 너가 또 그동안에 운동한 걸 보여줘.
네네네. 예.
방금 이런 대접 받을 거야? 운동을 하세요? <laughs> 너의 이미지야 이게.
좀 실망스럽네요 지금 제 이미지가 스스로가.
그치? 그치? 한 번쯤 여기 알려줄 필요는 있다.
예. 알겠습니다. 파이팅.
다음에.
오케이. 어, 자.